자비로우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많은 사람 중에서 저희들을 복음으로 불러주시고 구원해 주신 그 크신 은혜와 사랑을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에도 저희들을 한자리에 모아주시고 또 하나님의 말씀으로 궁금한 것을 해결할 수 있는 시간 주신 것도 감사합니다. 주 성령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두루 역사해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의 뜻을 바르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말씀 위에 우리의 행보를 굳게 세워주옵소서. 머지않아 주님 앞에서는 그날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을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다스려 주옵소서. 그리고 다음 주부터 있을 전도집회 가운데도 함께해 주시고 구원받을 만한 사람들을 많이 연결시켜 주셔서 주님께 영광과 찬송이 돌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모든 시종 함께해 주시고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의지하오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명절 잘 보내셨습니까? 네. 네. 아, 제가 오늘 <clears throat> 여기 이제 저번에 마지막 질문한 걸 조금 이제 보충 설명을 드리고 어, 이어서 질문을 받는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번에 마지막에 그 질문 나온 내용 중에 이런 것이 있었습니다. 우리 교회에서는 환난 전에 교회가 휴거될 것을 말씀합니다. 그런데 교회가 환난에 참여하고 그 후에 주님의 재림이 있다고 가르치는 교회도 많습니다. 환난 전에 휴거가 있다는 것을 어떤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을까요? 우리 교회는 주님의 재림이 공중재림과 지상재림 두 번 있을 것이라고 가르치고 있는데 한 번만 있다고 가르치는 교회도 있습니다. 이에 대해 성경의 말씀으로 가르침 받고 싶습니다 하는 질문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저번에 <clears throat> 설명을 좀 간단하게 드렸는데요. 오늘 조금 더 자세하게 과연 그 교회가 칠 년 환란 전에 들림받는 것이 맞느냐 하는 거, 이제 그걸 한번 성경으로 확인해 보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집회 때는 <clears throat> 칠 년 환란 전에 교회가 들림받는다 그런 말을 항상 듣고 있잖아요. 근데 그것이 성경적으로 과연 맞는 거냐 하는 그런 질문입니다. 그걸 한번 생각을 잠깐 해봅시다. <clears throat> 여기에 먼저 이제 이걸 좀 알 필요가 있는데요.
여기 이제 먼저 교회가, 교회라고 하는 것은 언제 생겼냐 하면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시고 오십 일째 되는 날이 이제 오순절입니다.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오십 일째 되는 날이 오순절인데, 오순절에, 오순절에 성령이 강림하심으로 교회 시대가 비로소 시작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오순절 전에는 없었어요. 오순절에 성령이 강림하심으로 교회가 생겼고, 그리고 이제 교회가 어느 날 완성이 되면은 이제 성령께서 이 교회를 지상의 산으로 옮기는 겁니다. 그걸 가리켜서 이제 휴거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교회는 유대인 중에서 이방인 중에서 구원을 받은 사람으로 구성이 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오시기 전에는 유대인과 이방인 두 줄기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후에 유대인과 이방인뿐 아니라 제삼의 새로운 것이 하나 생긴 거예요. 그걸 교회라고 하는 겁니다. 교회. 그래서 이제 오순절에 성령이 강림하심으로 교회 시대가 시작이 됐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그래서 복음이 전 세계 전파되고 교회가 완성이 되면은 주님께서 교회를 데리러 오시는 겁니다. 그래서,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를 데리러 오시는 이것을 가리켜서 복된 소망이다. 그렇게 성경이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복된 소망을 기다리게 하셨다. 그래서 이제 교회가 들림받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칠 년 환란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이게 원래 칠 년 환란이라는 것이 구약 성경에는 이것이 여호와의 날입니다. 구약 성경에는 이것이 여호와의 날이고, 여호와가 주기 때문에 신약 성경에는 이것을 주의 날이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칠 년 환란은 이 은혜 시대 때 은혜를 끝까지 거부한 사람들을 심판하는 날이기 때문에 여기를 가리켜서 어린 양의 진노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어린 양 예수님의 진노, 그러니까 예수님이 진노를 퍼붓는 날이 칠 년 환란인 거예요. 그리고 이제 예레미야 삼십 장에서는 이것을 가리켜서 야곱의 환란 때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야곱, 이스라엘의 환란 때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민족이 히틀러에게 한 육백만 가까이 죽임 당했는데 그건 약과입니다. 이스라엘이 아주 전무후무한 환난을 당하게 됐는데 이것이 야곱의 환난 때, 그러니까 칠 년 환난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벌을 내리는 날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 구약 시대 때 노아 홍수 때 하나님이 일 년 홍수 내리셨는데 이 일 년 홍수가 하나님의 진노입니다. 진노. 그래서 방주가 완성이 되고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을 심판하기 위해서 진노를 내리는 게 일 년 홍수였거든요. 칠 년 환난이라는 건 뭐냐 하면은 이 은혜를 끝까지 거역한 사람들을 심판하는 심판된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라고 하는 것은, 교회는 환난 자체하고는 처음부터 관계가 전혀 없는 존재인 겁니다. 그러니까 성경에서 오순절에 성령이 강림하셨고 이제 교회가 이제 들림 받는데요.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왜 교회가 칠 년 환난 속에 왜 안 들어가느냐? 그, 그 증거는 성경에 많이 있습니다. 제일 먼저 이제 들을 수 있는 것이 뭐냐면요. 다니엘서 구 장에 다니엘의 칠십일 회가 있는데 나중에 배우게 될 겁니다. 뒤에서 배우게 될 텐데요. 다니엘의 칠십일 회가 있을 때 육십구 회가 진행될 때 유태인 이방인 두 줄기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한 일회가 진행될 때도 유대인 이방인 두 줄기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서에 보면은 이제 바벨론, 메디아, 페르시아, 헬라, 로마가 나오고 예수님 배척받는 게 나오고 갑자기 이제 마지막 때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제 구약 성경 읽어보시면 모든 예언서는 초림까지 나오고 갑자기 재림까지 나오는데 요 사이에 교회에 대해서는 구약 시대의 사람들이 몰랐거든요. 그래서 육십구 회가 진행될 때 유태인 이방인 둘밖에 없었고 마지막 한 회가 진행될 때도 유태인 이방인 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는 칠십일 회하고는 원래 관계가 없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요한계시록을 보시면은 이제 요한계시록 일 장은 내가 다, 어, 이제 <clears throat> 사도 요한이 본 것, 이제 있는 일, 이 장, 삼 장은 교회 시대입니다. 이제 사 장, 오 장은 이제 교회가 천상에 올라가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육 장부터 십구 장까지는 칠 년 환란이고, 그 다음에 이제 십구 장 끝에는 예수님이 지상재림하는 것이 나와 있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이제 계시록 일 장은 예수님을 본 것, 이 장, 삼 장은 교회 시대고, 이제 사 장, 오 장 가면은 교회는 어디 가 있냐 하면은 저 위에 주님 앞에 가 있는 곳으로 묘사가 돼 있고, 그 다음에 이 지구상에는 환난을 내리는데, 여기에 교회는 요한계시록 육 장부터 십구 장까지 속에는 교회가 나오지 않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리고 교회가 주님이 지상재림할 때 오는 곳으로 돼 있다 그 말입니다. 그리고 보세요. 교회가 만일 환난 속에 들어간다면은 깨어있으란 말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주님이 도적같이 오신다고 말씀하시죠. 도적같이 오시는데 환난 속에서 막 이제 막 엄청난 막 재앙이 내려오고 하면요, 다 벌벌 떨면서 다 깨어있지. 어떻게 졸며 자겠어요? 주님이 도적같이 갑자기 오신다고 성경에 항상 나오잖아요. 갑자기 오셔서 갑자기 데려가신다고 돼 있거든요. 만일 환난 속에서 적그리스도가 딱 등장해서 있지 않습니까? 표박게 하는 그 시대에 들림받는다 그러면요. 그러면요, 다, 바짝 다 긴장해가지고 다 깨어있지. 어떻게 다 성경에 말씀하기를 다 졸며 잘세, 다 졸며 자고 주님 오시는 그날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가고 있으면서 살고 있다가 주님이 갑자기 오셔서 둘로 갈라진다고 돼 있잖아요. 그리고 주님이 그리스도인들을 데리러 오실 때 이것이 주님이 공중재림하는 것은 교회, 교회를 데리러 오시, 오시고 그 다음에 지상재림은 왜 있냐 하면은 칠 년 환난 통과해서 고통받는 이스라엘 민족을 건지려고 지상재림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왜 재림이 두 단계가 되냐 하면은 하나는 구약시대에 없던 것이 없던 교회가 생겨서 교회가 완성돼서 교회를 천상으로 옮기는 데려가는 그 일을 위해서 공중에 오시는 거고, 지상재림은 환난을 통과해서 고통받는 이스라엘을 건지시고 천년왕국 이루시려고 오시는 거니까, 그래서 공중재림과 지상재림이 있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성경에서 말씀하기를 교회는 환난과는 처음부터 관계가 없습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한번 봅시다. 요한계시록 삼 장, 삼 장 십 절을 보시겠습니다.
십 절. 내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또한 너를 지키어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니 이는 장차 온 세상에 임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할 때라. 이게 장차 온 세상에 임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할 때라. 이게 칠 년 환란입니다. 그런데 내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또한 너를 지켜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할 것이다. 크리스찬들은 칠 년 환란이라고 하는 그 시험의 때를 면케하실 것이다. 빌라델비아 교회 성도들에게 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크리스찬들은 환란 속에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주님 오시는 것이 복스러운 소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칠 년 환란 속에 크리스찬들이 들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요한계시록 육 장 보시겠습니다. 육 장 보시면은 이렇게 되어 있죠. 십육 절 같이 읽어봅시다. 산과 바위에게 이르되 우리 위에 떨어져 보좌에 앉으신 이의 낯에서와 어린 양의 진노에서 우리를 가리우라. 그들의 진노에 큰 날이 이르렀으니 누가 능히 서리요 하더라. 여기 어린 양의 진노에서 우리를 가리우라. 칠 년 환란이 어린 양의 진노입니다. 그래서 이 환, 은혜 시대 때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이 환란 속에 들어가서 무서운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어린 양의 진노인 거예요. 크리스찬들은 어린 양의 진노에서 해방이 된 사람들입니다. 그렇잖아요. 진노에서 해방된 사람이 진노 속에 있을 이유가 없잖아요. 그리고 원래 칠 년 환란이라는 것이 다니엘의 칠십 일 때문에 나오는 것인데요. 크리스찬하고는 처음부터 관계가 없어요. 그래서 성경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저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보시겠습니다. 이 장 육 절에 보시겠습니다. 육 절. 저로 하여금, 적그리스도입니다. 적그리스도로 하여금 저의 때에 나타나게 하려 하여 막는 것을 지금도 너희가 아나니, 적그리스도로 하여금 저의 때에, 칠 년 환란입니다. 저의 때에 나타나게 하려 하여 막는 것을 지금도 너희가 아나니 불법의 비밀이 이미 활동하였으나 지금 막는 자가 있어 그 중에서 옮길 때까지 하리라. 막는 자가 성령입니다. 성령께서 지금 적그리스도의 출현을 지금 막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뒤에 그때 불법한 자가 나타나리니, 자, 지금 성령께서 교회를 통해서 지금 적그리스도 출현을 막고 있는데 그 중에서 옮길 때까지 하리라. 그때 불법한 자가 적그리스도가 나타날 것이다. 그래서 칠 년 환란 속에 들어가면은 적그리스도가 딱 등장하잖아요. 평화 가지고 들어옵니다. 그게 계시록 육 장에 나와 있잖아요. 평화 가지고 들어와서 실제 평화를 이루어주고 그 다음에 중반기 때 죽게 됐다가 사탄의 능력으로 살아나고 그 사람이 세계의 왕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주 예수께서 그 입의 기운으로 저를 죽이시고 둘째 사망 불못을, 불못에 집어넣습니다. 강림하여 나타나심으로 패하시리라. 그래서 지금 적그리스도가 출현하려고 하는데 지금 출현하지 못하게 성령께서 막고 계신데, 왜냐하면은 은혜 시대에 구원받을 때까지는 성령께서 적그리스도가 출현하는 걸 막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막는 자가 있다. 그 중에서 옮길 때까지 하라. 이 막는 자 성령께서 막고 계시다가 교회가 완성이 되면은 하늘로 옮기십니다. 옮기면 그때, 옮기면 그때 적그리스도가 출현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이제 삼 년 반 동안 세계 평화를 이루고 중반기 때 이 사람이 거의 죽게 됐다가 사탄 능력으로 살아나서 전 세계 사람에게 표를 받게 하고 칠 년 환란 끝에 주님이 지상재림 맞아서 둘째 사망 불못에 집어넣어 버린다고 돼 있잖아요. 그래서 옮겨지는데, 그러면 신앙생활 잘하는 사람만 데려가시느냐? 아니고 몽땅 다 데려가십니다. 신앙생활 잘해서 데려가는 것이 아니고 구원받았기 때문에 데려가시는 거예요. 고린도 전서 십오 장 보시겠습니다. 십오 장 오십일 절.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살고 우리도 변화하리라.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한다고 했는데 이 다 속에 누가 포함되냐 하면은 그 앞에 고린도전서 십일 장 보시겠습니다. 십일 장 삼십 절.
이러므로 너희 중에 약한 자와 병든 자가 많고 잠자는 자도 적지 아니하니. 고린도 교회는 신앙생활이 엉망이었습니다. 그래서 병든 사람도 있고 약한 자도 있고 징계로 죽은 자도 적지 않다. 그런데 주님이 공중에 재림하실 때 순식간에 혼련이 다 변화할 것이다. 그렇게 되잖아요. 또 어떤 사람도 마지막 나팔이라 했으니까 요한계시록에 나와 있는 일곱 번째 나팔이다. 물론 아닙니다. 칠 년 환란 속에서 불리는 일곱 나팔은 제일 처음에 일곱 인의 심판이 있고 일곱 나팔 심판이 있는데 칠 년 환란 속에 나오는 일곱, 일곱 나팔은 천사가 부는 나팔이고 이건 심판을 하기 위한 나팔인 거예요. 그리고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과 여기서 말하는 마지막 나팔은 교회 시대가 끝나는 은혜 시대가 끝나고 이제 은혜 시대가 마감되는 나팔이고 교회를 소집하는 나팔이, 나팔이니까 성격이 완전히 다른 겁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것을 하나님의 나팔, 마지막 나팔이라고 하는 거예요. 은혜 시대는 점점 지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크리스찬들이 혼련이 다 변화하는데 그래서 공중에서 주님을 맞이하는 것이 맞습니다. 순식간에 변화되어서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신다. 그래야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그래서요, 예수님이 이제 공중 재림하는 예고편을 변화산상 사건에서 먼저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이 나타나셨을 때 옆에 모세가 서고 엘리야가 섰죠. 모세는 죽었다가 부활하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이고 엘리야는 산채로 들림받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말씀한 대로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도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항상 우리가 주와 함께 있으리라. 그래서 모세와 엘리야는 예수님이 공중 재림하실 것을 예고편으로 보여주신 거예요. 그래서 주님 오시면은 구원받고 죽은 사람들이 부활하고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살아있는 사람은 산채로 주님 앞에 설 것을 말씀하는 겁니다. 어디서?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실 것이다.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그래서 교회가 들림받고 그 다음에는 이 지구상에 무서운 환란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에 천왕국이 있는데요. 그러니까 저 칠 년 환란하고 교회하고는 처음부터 아예 관계가 없는 겁니다. 아예. 처음부터 관계 없어요.